안녕, 장난감황제야. 오늘 만날 보물은 바로 헬로카봇 신제품 에이스레스큐X 프론 플러스 X 최초 파는 곳이야. 우와, 와, 드디어 헬로카봇 에이스 X, 에이스, 어, 레스큐 X하고 프론 플러스 X라는 신제품이 새로 나왔대. 그래서 장난감황제가 또 마트 달려왔지. 역시. 아, 여기는 얼마 전에 재판 났던 것도 나오고, 우와, 엄청 많다. 이야, 여기도 인기 많고, 어, 이것도 있어. 어, 콩 시리즈도 많고, 재판 나온 것도 있고, 아, 아, 좋아, 좋아. 어, 그러면은 신제품 한번 만나볼까? 신제품 어딨냐? 바로바로 짜잔! 이거야. 바로 에이스레스큐X. 어, 신제품이야. 우와, 에이스레스큐X? 어, 그러면은 실제 모습 한번 볼게. 하나, 둘, 셋. 어, 이거구나. 어, 보니까 에이스 레스큐, 에이스레스큐 X라는 게 있어. 예전에는 에이스 레스큐라는 게 있었어. 레스큐까지는 있었는데 X야. X가 붙었는데 왜 X가 붙었을까? 한번 알아볼게. 거친 들판과 사막, 오프로드를 누비는 남자다운 카봇. 어, 남자다운 카봇. 어, 요즘 같은 시대에서 이런, 어, 문구를 쓰다니 아주 용감해. 그러니까 나는 의리의 화신, 남자 중에 남자, 어, 상남자야. 자, 보니까 여기 이렇게, 어, 에이스, 어, 레스큐. 레스큐니까 보니까 여기 그 소방차 같은 그런 모습이야. 이 소방차에 물대포 있고, 소방차 뒤에 그 이렇게 있는 기계들이 있고, 소방차에 빨간색 모습하고 있어. 일일구라고 써있네. Fire and Rescue라고 써있어. 아, 그러니까 응급, 응급 구조도 하면서 또 이제 불도 끄는 불 소방차, 불 끄는 소방차의 모습도 같이 하고 있어. 아, 이게 바로 그리고 이렇게 자동차 모드에서 짜잔, 로봇 모드로 변신해. 어, 아, 로봇 모드 얼굴 보니까 어, 꽤 멋있는데 디자인에 신경을 좀 많이 썼네. 어, 약간 헬멧을 쓴 약간 비행기 조종사 같은 모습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각진 모습에 최근에 나왔던 헬로카봇과는 다르게 조금 많이 좀 이렇게 디자인에 신경 많이 쓴 모습을 보이고 있어. 어, 어깨가 조금 과하게 좀 크긴 한데, 음, 전체적으로 색깔이라든지 이런 건 괜찮네. 디자인 괜찮은데, 어, 이건 뭐지? 이건 뭐지? 떡밥인가? 이거 뭐지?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한번 보도록 할게.
자, 여기 보니까 큐브시계 전용 큐브팩도 있대. 큐브시계에 큐브팩을 넣은 다음에 큐브시계 윗부분 돌리면은 캐릭터 음성 및 효과음이 나온대. 에이스레스큐X 큐브팩 한 개가 들어있대. 큐브팩은 헬로카봇 큐브시계 전용으로 사용되는 제품이고, 큐브팩을 헬로카봇 큐브시계 아닌 다른 곳에 넣으면은 큐브팩이 파손될 수 있대. 그렇구나. 자, 이렇게 생긴 에이스 큐브팩, 에이스, 어, 레스큐 X라는 큐브팩인데 이거를 헬로카봇 시계에 넣으면 된다는 거야. 어, 오, 애니메이션 상의 모습인가? 멋있다. 자, 이렇게 자동차 모드에서 로봇 모드로 변신하면 된다. 어, 여기 뭐야?
안녕하십니까, 이마트 동백점 수산코너 고길준 마트입니다.
또 다른 떡밥이 있어. 최근 다섯 대 합체 펜타스톰 X?
오늘도 저희 이마트 동백점을 방문해주신 고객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리며 잠시 수산코너 마감 세일에 관하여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펜타스톰은 옛날에 나왔던 그 다섯 대 합체 로봇인데 이게 무슨 소리지? 펜타스톰 X는 처음 보는데? 좋아, 한번 보도록 할게. 아, 이것도 똑같은 내용이고.
저희 수산코너에서는 일 부 이천이용하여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마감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와. 아, 여기 보니까 에이스 X 레스큐, 에이스 레스큐, 에이스레스큐X 헷갈린다.
비아이씨는 수산코너 오셔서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보니까 어, 에이스레스큐 X는 이천이십 년도 오월 나온 신제품이야. 달리 토이즈에서 만들었고, 중국에서 만들었고, 삼십칠 개월 이상만 갖고 올 수 있어. 초이라 컨텐츠에서 수입해서 판매하고 있어. 카봇 큐브팩은 이천이십 년도 오월 나왔고, 신헨, 신메이, Toy 팩토리에서 만들었어. 아, 그렇구나. 음, 뒤를 한번 봐서 자세한 내용 볼게. 어, 이것은 지금 보고 있는 게 에이스레스큐 X야. 그리고 또 다른 거, 댄디 앰뷸런스라는 것도 나올 거고, 스카이 스와트라는 것도 나올 거래. 스카이 스와트 X라는 것도 하고, 아, 댄디 앰뷸런스 X, 스카이 스와트 X, 프론폴리스 X, 스톰 X라는 게 나온대. 그래서 다 이제 별도로 판매하는 건데, 별도로 판매한 거 네 개를 더 사서 총 다섯 개를 합치면 바로 이렇게, 오! 최강 다섯 대 합체 펜타스톰 X가 된대. 오, 이럴 수가. 그러니까 에이스는 여기는 발, 발, 발 한 짝이야. 한쪽 발이, 왼쪽 발 하나고, 나머지를 구성하는 다른 로봇들이. 게다가 가장 놀라운 것은 우리나라의 그 로봇 장난감의 고질병이라고 하잖아. 그 맨날 그 이렇게 따로따로 변신하는 건 따로따로 로봇하는 건 나 따로 놔주고, 합체 로봇은 또 합체 로봇대로 따로 만들어 파는, 그러니까 변신해서 로봇을 변신한 다음에 이게 합체하지는 못하게 만드는데, 이번에 헬로카봇 펜타스톰 X는 각각 비클들이 로봇을 합체한 다음에 그 로봇 다섯 대가 거대한 펜, 최강 합체 펜타스톰 X로 최종 합체를 하는 거야. 우와, 내가, 우리는 이런 걸 기다렸던 거야. 오, 드디어 헬로카봇이 일을 냈구나. 그래서 어, 너무너무 기대돼. 이 다섯 대를 다 합체해보고 싶고, 난 이건 꼭 사고 싶다. 오. 예전에는 이, 어, 기존 펜타스톰 X는 가운데 있는 이 엑시언트 스톰, 스톰만 로봇으로 변신할 수 있었고, 나머지는 다 그냥 로봇으로 변신 없, 할 수 없는 그런, 어, 그냥, 어, vehicle만 있었거든. 한마디로 이렇게 뭐 자동차 모드만 됐었는데, 이번에 바뀐 거야. 그래서 어, 여기 얼굴도 바뀌었고, 와, 오, 멋있다.
어, 어깨도 바뀌었고, 어, 허리도 바뀌었고, 가슴도 다, 다 바뀌었어. 전체적으로 어, 리뉴얼 돼가지고, 게다가 손가락도 보니까 손가락도 이렇게 쥘 수 있는 손가락을 어, 할 것 같은 느낌이네. 어, 우와, 이건 어른들도 만족할 수 있는, 어린이와 어린이들이 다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네. 우와, 빨리 나와라, 빨리 나와. 이야, 최근에 어, 또버, 또버브이 투 그 맥시머스 보고서 너무 실망했었는데, 이야, 야, 헬로카봇 펜타스톰 X가 드디어 나와가지고, 아, 또버브이 어떡하냐. 큰일 났다. 자, 여기에 이렇게나 많아. 우와, 짱 많다. 그리고 여기도 또 있어. 에이스 레스큐. 우와. 자, 그럼 또 다른 신제품 볼게. 바로. 아, 근데 이게 가격이 안 나와 있어. 가격이 안 나와서 여러분 알려줄 수 없어. 미안해. 가격이 안 나왔어. 어, 이번엔 또 다른 신제품 바로 프론엑스야. 자, 프론폴리스X. 프론폴리스 X는 어, 짜잔. 어, 하, 하얀색에 파란색 줄가 있는 우리나라 그 전통적인 그런 우리나라에서 많이 쓰는 그런, 어, 경찰차의 모습이야. 경찰차인 프론폴리스X 가운데는 헬로카봇 문양 들어가고, 어, 산땅인 날렵한 모습을 하고 있어. 여기서 변신한다. 아, 이렇게 어, 상당히 멋있는데, 어, 얼굴에도 신경 많이 썼어. 그리고 상체가 되게 두껍고 근육질이 있고 팔, 어깨 괜찮고, 어, 다리까지 괜찮은데 길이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 안을 볼 수 없는 그런 박스로 돼 있어. 헬로카봇 치고는 좀 시-, 신기하지. 원래는 이렇게 안, 잘 안 나오거든. 근데 최근 들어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 안에를 볼 수 없게 이렇게 해놨어. 이 애니메이션상의 모습이거든. 반가 반가, 우리 축구 한번 할까? 보다 강하고 세련된 모습 돌아왔다. 전설적인 카봇. 우와. 역시 여기에는 펜타스톰 X의 모습도 있고, 역시 큐브식의 내용은 똑같으니까 넘어갈게. 오. 자동차 모드에서 로봇 모드 변신한다. 프론폴리스X. 우와, 나머지는 똑같으니까 넘어간다. 어, 이것도 역시 똑같으니까 넘어가도록 할게. 어. 자, 뒤를 보고 한번 보자. 아, 역시 내용은 똑같은데, 이야, 지금 이거잖아. 프론폴리스 X랑 에이스 레스큐까지는 나왔어. 나머지 댄디 앰뷸런스 X랑 스카이스와트 X랑 스톰 X, 이것만 나오면 돼. 이것만 기다리겠어. 나오면 꼭 합체해봐야지. 와, 합체해보고 싶어. 최강 다섯 합체 펜타스톰 X는 진짜 실제 모습 어떨까? 빨리빨리 보고 싶다. 아, 가격 얼마인지 안 나와 있어서 여러분한테 말할 수 없어서 미안해. 나도 알 수가 없잖아. 안 붙여놨으니까. 여기 엄청나게 많아. 우와, 대단하다. 자, 이렇게, 아이고 힘들어라.
어, 이렇게 헬로카봇 어, 펜타스톰 X의 어, 떡밥인 에이스레스큐X 그리고 프론폴리스X, 플러스인 줄 알았더니 폴리스였어. 프론폴리스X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왔어. 이야, 이거 보니까 진짜 우리나라 로봇 장난감도 엄청나게 발달했구나 이런 느낌이 들고, 드디어 이거 만나볼 수 있구나. 그동안 어, 펜타스톰에서 아쉬웠었던 어, 각계, 그러니까 각 자동차들이 각각 로봇을 변신하고 그 로봇들, 로봇들이 또 하나의 거대한 합체 로봇을 합체하는 그런 거를 기대했었는데 그게 안 됐었거든. 그게 아쉬웠는데 이번엔 제대로 그 안타까운 거를 펜타스톰 X가 풀어줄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빨리 합체한 로봇이 나왔으면 좋겠다. 자, 헬로카봇 에이스레스큐X 그리고 프론폴리스 X의 가격이 나왔어. 바로 사만 사천 원. 방금 나왔어. 사만 사천 원. 그리고 역시 폴리스, 프론폴리스 X도 사만 사천 원 가격으로, 똑같은 가격으로 나왔어. 자, 가격까지 여러분한테 알려준 여기는 바로 이마트 동백점이야. 필요한 사람 이거 사서 구경한 것도 좋을 것 같아. 바이바이, 고마워. 다음에 또 만나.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